오늘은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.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을 앞둔 상황입니다. 이 전쟁을 앞둔 상황이 어제 본문에서는 사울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왕이 그 큰 중요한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의 침묵이 너무나 답답하고 힘들어서 이 접시라는 여인을 찾아갔던 상황을 우리가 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큰 전쟁을 앞에 두면 어떤 직감하는 것들이 늘 있지 않습니까? 아, 지금 이 상황은 이렇게 흘러가는 것 아닐까? 어찌 보면 사울 왕도 이 전쟁을 앞두고 그의 죽음이 다가올 수도 있다라는 직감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전쟁에 대해 침묵하는 그 하나님에 대해 너무나 답답했던 것이죠. 오늘 본문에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 속에 또 다른 한 사람이 어려움과 이 상황의 힘겨움 가운데 서야 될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. 그 사람은 그 다음 이스라엘의 왕이 될 다윗이었습니다. 다윗이 가진 문제는 무엇입니까? 다윗이 지금 블레셋에 망명해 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. 왜냐하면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는데 이 다윗이 지금 블레셋에 망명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전쟁을 하게 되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지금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을 쳐야 되는 그 묘한 상황에 지금 놓여 있는 거예요. 자, 이러한 상황 속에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? 당장 어, 이거 큰일 났다. 그 자리를 피하거나 도망가지 않고 마지막까지 그가 서 있어야 될 자리를 끝까지 감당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주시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의 상황입니다. 자, 전쟁을 치러야 됐기 때문에 블레셋 아기스 왕 뒤에 다윗이 그 뒤에 서 있게 됩니다. 전장에 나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. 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? 야, 이거 어떡하나, 이거 어떡하나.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 뒤에 서서 이제 전장터에 곧 나가게 된 상황이 된 것이죠. 자, 이러한 때에 누가 이 전쟁에 다윗이 나가는 것을 반대합니까? 블레셋의 지휘관들, 방백들, 이들이 싫어하는 거예요. 왜 싫어해요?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을 딱 보니까, 아니 지금 저 사람이 누군데 지금 전쟁터에 데려나가려고 하는 거냐, 이 지금 이야기를 삼 절에서 하고 있는 거죠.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? 아기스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도 그는 망명하여서 지금까지 나에게 그 했던 일들을 보면 허물이 없다. 정말 분명히 잘 싸워줄 거다라고 말하지만 이 방백들이 그 말에 분노하게 되죠. 사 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분노한지라. 그러니까 블레셋 방백들이 이 이야기를 왜 하는 겁니까? 오 절에 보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노래를 불렀다는 거예요. 근데 이 전쟁이 누구와의 전쟁이었어요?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사울은 천천인데 다윗은 만만이라고 그렇게 노래했단 말이에요. 우리와 싸움 속에서 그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이 그렇게 우리를 짓밟았는데 그가 지금 역에 서 있다라고 어떻게 장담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. 전쟁을 시작하면 그의 마음이 만약에 돌아서면 그거 어떻게 되겠냐는 거예요. 근데 아기스는 다윗을 철저하게 신임했기 때문에 그래도 다윗을 데려가고 싶었지만 이 방백들이, 지휘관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? 평안히 돌아가라. 이 전쟁에 너가 참여하지 않는다고 마음 불편해하지 말고 마음 편안하게 돌아가라. 그 칠 절이 그거예요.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마라. 너의 마음은 아는데 너는 평안히 돌아가면 좋겠다. 아니, 다윗의 마음을 이 아기스가 어떻게 알아요? 사실 다윗의 마음은 전장에 안 나가야 되는 마음이잖아요. 근데 이러한 때에 다윗이 아, 감사합니다 하고 돌아가도 될 법한데 또 뭐라고 말합니까? 저는 말씀을 읽을 때 팔 절에 보면 다윗이 야, 이거 이렇게 말해도 되나? 다윗이 이렇게 말하잖아요. 아니, 지금 제가 무엇을 하였습니까? 제가 왕 앞에 지금까지 있으면서 얼마나 충성스럽게 했는지 모르십니까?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왜 싸우게 못하는 겁니까? 그렇게 말한단 말이에요. 아기스가 그래, 네 말대로 하자 이래버리면 <laughs> 얼마나 곤란하겠어요. 그런데 왕 앞에서 이렇게 또 말하고 그렇게 하고도 돌아가게 되죠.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? 다윗이 참 애매하고 난처한 상황 속에 서 있지만 그의 삶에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아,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떤 때는 참 난처할 때가 있어요. 어떤 때는 야, 이거 이렇게 계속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. 그런데 그때 우리가 항상 우리가 먼저 움직여서 일을 그르칠 때가 늘 있죠. 이게 불안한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정말 마지막에 하나님의 피할 길을 내셔서 그쪽도 이쪽도, 그러니까 신임도 없고, 그리고 나서 본인이 또 싸우지 않아야 될 싸움을 싸우지 않도록 되는 피할 길도 경험하고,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믿음의 사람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십니다.
그래서 결정적일 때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. 내가 미리 피하지 않아도 그 마지막 걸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속에 피할 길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것이죠. 아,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먼저 뭘 그려놓을 때가 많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삶의 연륜이 이제 생기게 되고요. 또 인생을 살아온 그 걸음들이 있고, 그래서 우리가 눈치라는 것도 있고, 아, 이거 이렇게 가면 이렇게 되겠구나. 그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 우리가 발이 빠를 때가 있어요. 그런데 우리의 빠른 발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피할 길을 경험하는 것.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. 우리가 묵묵히 어느 자리에 있다 보면 여러분의 입으로 말해서 그르치지 않아도 될 피할 길들이 오는 거예요. 내 입으로 그걸 하지 않아도, 내 행동으로 그걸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하여서 여러분을 깎아내리지 않고도 하나님께서 가게 하시는 선한 길들이 우리에게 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. 이 일이 이루어지려면 어찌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기다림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가? 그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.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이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피할 길을 경험했으면 좋겠고요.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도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 하나님께 주지 않는다는 거죠. 그리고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다? 누가 제일 잘 알아요? 하나님이 아시죠. 그때 피할 길을 내시는 거예요. 한 해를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우리 인생의 여정을 돌아보면서 내가 뭔가를 다 해내는 것처럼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내 삶에 역사하고 있고 피할 길을 주시고 때로는 그렇게 우리를 세워가 주시고 또 한 해를 열어가 주실 텐데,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과 또 교회 여러 가지 많은 사역과 헌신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그 길들, 때로는 피할 길들을 경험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